우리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말할 때 주로 얼마나 친한가라는 기준으로 말을 합니다. 한 공간에 있어도 전혀 모르는 관계일 수도 있고 또 서로 알기는 알지만 평소에는 별로 교류가 없는 관계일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 학교 친구들 중에 같은 반이라서 이름 정도는 알지만 그 친구가 뭘 좋아하는지 또 관심사, 취미 이런 것들은 모른 채 그냥 지나가는 그 정도의 관계도 있습니다. 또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잘 아는 관계가 있을 수 있죠. 서로에 대한 상식적인 정보들을 알고 있고 또 PC방 정도는 서로 같이 갈 수 있고 또 간혹 점심 정도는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관계, 좀 더 가까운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그것보다 더 가까운 관계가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그 친구의 생일 정도는 챙겨줄 수 있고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절친이라고 말하는 그 정도 관계, 또 취미활동이나 관심사 등을 같이 하며 내 고민과 미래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관계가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죽고 못 되는 그런 죽고 못 사는 관계가 존재하더라는 겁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생명을 내어 주어도 아깝지 않은 그런 관계들이 있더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관계를 사랑하는 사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의식 속에서도 잊을 수 없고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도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관계. 예를 들면 부모님과 자식의 관계 또는 부부관계 또는 형제 관계 등이 아마 이러한 범주에 속할 겁니다. 그냥 이런 관계는 생일 정도를 축하해주는 관계는 아닙니다. 우리가 크게 말하면 네 것도 내 것도 없는, 너의 것과 나의 것을 철저히 구분할 수 없는 그런 관계. 물질은 물론 생명도 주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쉽게 표현해서 성도, 크리스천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만약에 주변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너 하나님하고 어떤 관계냐? 다시 말하면 너 하나님하고 얼만큼 친하냐? 라고 물은다면, 그렇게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친해요. 종종 만나기도 하고요. 가끔 필요하면 돕기도 하고요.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요청하면 그분이 저를 도와주시기도 해요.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물론 인간적인 관점에서 사람의 입장에서 그 정도 관계만 형성이 되어 있어도 꽤 괜찮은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사이죠. 그 정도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내 주변에 많이 있다면 꽤 괜찮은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정도 관계를 요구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 정도 관계일까요? 제가 올해로 결혼한 지 12년 차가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전도사일 때 아내를 만났고 결혼을 했습니다. 전도사였다는 것은 그때 학생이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학생은 당연히 직업이 없습니다. 즉, 결혼할 돈이 하나도 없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결혼을 하면요, 집도 필요하고 차도 필요하고 결혼식 비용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돈 누가 내주셨을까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께서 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질문, 목사님이 그 돈을 갚았을까요? 안 갚았을까요? 네, 당연히 안 갚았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달라고 하지 않으시는 것을 보니 까먹으신 것 같기는 하지만 만약에 제가 그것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안 받으실 것 같습니다. 왜 그렇죠? 부모님과 저와의 관계는 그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것과 나의 것을 구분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역시 이 정도의 관계라고 목사님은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본문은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 한 번은 들어봤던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 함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부모님이었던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성전에 올라갔다가 그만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그대로 계셨는데 예수님의 부모님들과 그 일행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근처에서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그냥 그렇게 고향으로 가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자기 주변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있는 줄 착각하고 하룻길을 갔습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는 엄마 아빠가 자신의 자식을 잃어버린 것도 굉장히 심각한 일이지만 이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어떻게 하루 동안이나 자기 자식이 옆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고 갔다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이 하루나 사라졌는데 그냥 어디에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먼 길을 떠날 수 있을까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10분만 사라져도 아마도 아이를 찾을 겁니다. 금방 알아채는 것이 부모예요. 그런데 하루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를 몰랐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다시 찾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무려 3일이라는 시간을 쓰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예수님이 함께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있을 거라고 착각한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착각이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표현하면 너무도 흔하게 그런 착각들을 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하나님과 그렇게까지 가까운 관계가 아닌 채로 살아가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아버지이고 가깝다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기껏해야 예수님 생일날 생일 챙겨드리는 정도만 하면서 그분은 내 아버지라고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19 시대를 보내면서 목사님의 입장에서 이 땅의 청소년들을 바라보며 가장 안타까운 점이 우리 청소년들이 이와 같은 상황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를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 안 가도 될 이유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고 안 가도 되는 핑계들이 너무나 많아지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예배 드려도 되고 이제는 주일날 그 시간에 교회 왔던 그 시간에 학원 가도 되는 그런 상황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 여전히 착각하는 겁니다. 내 옆에 주님이 계시겠지. 내가 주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겠지. 나는 여전히 주님과 가까운 사이겠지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되고 이제는 제한된 인원이라도 교회에 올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위험하다는 이유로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착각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할 도리를 다 했어. 하지만 여전히 나는 주님과 가까운 사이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떤 사이이십니까? 여러분과 하나님하고의 그 거리가 얼마나 되냐고 묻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이십니까? 그냥 좀 아는 사이입니까? 아니면 그냥 생일 정도 챙겨주는 그 정도의 관계이십니까? 아니면 정말로 죽고 못 사는 그런 관계입니까?
모두가 소망이 없다고 소망이 사라진 채 살아가는 힘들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인생이 소망인가 절망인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잣대가 있다면 저는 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얼만큼 가까운가가 그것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얼만큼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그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애쓰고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미 먼 곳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야 라고 착각하고 살아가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도 내 옆에 계신 것은 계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그렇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이 힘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들이 늘 생각하고 명심하고 살아가야 하는 신앙의 도전 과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꼭 이것을 기억하며 더 하나님께 가까이에서, 우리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이 땅의 모든 청소년들과 특별히 우리 계양구 기독 청소년들, 우리 MOT 학생 모든 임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